이십 세기 가장 난해한 시를 단 한 문장으로 설명하자면 인류의 정신이 무너진 순간의 지도입니다. 티에스 엘리엇의 황무지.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 왜일까요? 사백삼십사 행의 이 시는 출간 당시 아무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백 년이 지난 지금 이 시는 여전히 우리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당신의 내면에도 황무지가 있지 않나요? 오늘은 그 황무지를 함께 걸어보려 합니다. 천구백이십이 년 유럽은 잿더미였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은 천칠백만 명의 목숨을 앗아갔고 수백만 명이 정신적 트라우마에 시달렸습니다. 사람들은 돌아왔지만 그들의 영혼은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전쟁 전까지 사람들은 믿었습니다. 문명이 진보하고 있다고, 이성이 세계를 구원할 것이라고, 인류는 점점 나아지고 있다고. 하지만 전쟁은 모든 것을 부정했습니다. 가장 문명화된 유럽이 가장 야만적인 방식으로 서로를 죽였습니다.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우리가 믿었던 모든 것이 거짓이었나? 바로 그 순간 한 시인이 펜을 들었습니다. 티에스 엘리엇. 그는 개인의 절망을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시대의 정신적 붕괴를 썼습니다. 황무지는 한편의 시이지만 동시에 한 시대의 집단적 무의식입니다. 파편화되고 혼란스럽고 의미를 잃은 바로 그들의 내면처럼. 황무지, 비가 오지 않는 땅, 아무것도 자라지 않는 땅, 생명이 사라진 땅. 엘리엇은 이 이미지를 선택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전쟁 후 인류의 정신 상태였으니까요. 이 시를 한 사람의 여정으로 상상해 봅시다. 당신은 전쟁에서 살아남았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알던 세계는 사라졌습니다. 사랑했던 사람들은 죽었고, 믿었던 가치는 무너졌고, 돌아갈 집은 폐허가 되었습니다. 당신은 황무지를 걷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 채. 당신의 내면도 황무지입니다. 감정은 메말랐고, 의미는 사라졌고, 희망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기억은 파편화되어 있습니다. 과거의 이미지가 무작위로 떠오릅니다. 신화 속 이야기, 어린 시절 노래, 전쟁터의 소리, 사랑했던 사람의 얼굴. 하지만 아무것도 연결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조각나 있습니다. 이것이 황무지입니다. 무너진 세계에서 살아남은 한 사람의 내면 풍경. 엘리엇은 이것을 오부로 나누어 표현했습니다.
각 부는 황무지를 건너는 하나의 장면입니다. 일 부, 죽은 자의 매장. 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월은 가장 잔인한 달. 왜 사월이 잔인할까요? 보통 사월은 봄입니다. 꽃이 피고 생명이 돌아오는 계절. 하지만 엘리엇에게 사월은 고통입니다. 왜냐하면 부활은 고통스럽기 때문입니다. 겨울 동안 당신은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감정도, 기억도, 고통도 얼어붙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봄이 오면 모든 것이 녹아내립니다. 당신은 다시 느껴야 합니다. 잃어버린 것들을, 무너진 것들을. 겨울은 우리를 따뜻하게 해주었다. 망각의 눈으로 대지를 덮으며. 망각은 안전합니다. 하지만 기억은 잔인합니다. 일부는 죽은 자들의 땅입니다. 런던을 걷는 사람들은 살아있지만 그들의 눈은 이미 죽어 있습니다. 이 부, 체스놀이. 이 부에서 우리는 방 안으로 들어갑니다. 화려한 장식, 향기로운 향수, 황금빛 가구. 하지만 그 안에 있는 두 사람은 서로에게 말을 하지 않습니다. 내 신경이 오늘 밤 안 좋아요. 그래요, 안 좋아. 한 여성이 말합니다. 하지만 남자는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함께 있지만 혼자입니다. 이것이 전쟁 후 인간관계입니다. 겉으로는 화려하지만 내면은 공허합니다. 말은 하지만 대화는 없습니다. 함께 있지만 연결되지 않습니다. 체스는 전략 게임입니다. 하지만 사랑도 이제 게임이 되었습니다. 진심은 사라지고 감정은 마비되고 관계는 의무가 되었습니다. 삼 부, 불의 설교. 삼 부는 강입니다. 템스강을 따라 걸으면 온갖 잔해가 떠다닙니다. 강은 땀을 흘린다. 기름과 타르. 엘리엇은 여기서 욕망과 타락을 이야기합니다. 전쟁은 도덕을 파괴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신성한 것을 믿지 않습니다. 사랑은 육체적 행위가 되었고, 관계는 거래가 되었고, 인간은 서로를 소비합니다. 나는 낚시를 하고 있었다. 둔탁한 운하 뒤에서. 화자는 낚시를 합니다. 하지만 물은 오염되어 있고 잡히는 것은 물고기가 아니라 쓰레기입니다. 불의 설교. 이것은 정화의 불이 아닙니다. 이것은 욕망의 불입니다. 모든 것을 태우지만 아무것도 재생시키지 않는. 사부, 물에 빠져 죽음. 사부는 가장 짧습니다. 단 십 행. 플레바스, 페니키아인은 이 주 전에 익사했다. 물은 생명의 상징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죽음의 상징입니다. 플레바스는 바다에 빠져 죽었습니다.
그의 몸은 파도에 흔들리며 뼈만 남았습니다. 너 역시 배에 오르고 노를 젓는 자여, 플레바스를 생각하라. 이것은 경고입니다. 우리 모두는 물 위를 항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언제든 익사할 수 있습니다. 물은 우리를 정화할 수도 파괴할 수도 있습니다. 사부는 침묵의 공간입니다. 죽음과 재생 사이. 오부, 천둥이 말하였다. 오부, 황무지의 절정. 여기에는 물이 없다. 오직 바위만이. 화자는 여전히 황무지를 걷습니다. 물은 없고 그늘도 없고 침묵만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천둥이 말합니다. 다타 주라. 다야드밤 공감하라. 다먀타 절제하라. 이것은 산스크리트어입니다. 고대 인도의 우파니샤드에서 온 말. 천둥은 세 가지를 명령합니다. 주라, 당신이 가진 것을 나누어라. 공감하라, 타인의 고통을 느껴라. 절제하라, 욕망을 통제하라. 그리고 시는 이렇게 끝납니다. 샨티, 샨티, 샨티. 평화. 세 번 반복되는 평화. 비는 아직 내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천둥은 왔습니다. 회복의 가능성, 재생의 암시. 황무지는 여전히 황무지입니다. 하지만 이제 희망의 언어가 들립니다. 황무지를 이해하는 세 가지 열쇠가 있습니다. 첫째, 파편화. 이 시는 의도적으로 조각나 있습니다. 문장은 끊기고, 이미지는 뒤섞이고, 목소리는 바뀝니다. 왜냐하면 이십 세기 정신이 그랬으니까요. 전쟁은 세계를 조각냈습니다. 의미의 연결은 끊어졌고 모든 것은 파편이 되었습니다. 엘리엇은 그 파편화를 시의 형식으로 만들었습니다. 둘째, 신화적 방법. 엘리엇은 수십 개의 신화와 전설을 끌어옵니다. 그리스 신화, 기독교 전통, 아서왕 전설, 불교 경전. 왜 그랬을까요? 왜냐하면 신화는 보편적 패턴이기 때문입니다. 죽음과 재생, 황폐와 회복, 상실과 발견. 이것은 모든 문화가 공유하는 이야기입니다. 엘리엇은 현대의 황폐함을 고대의 신화 언어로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는 개인의 절망을 넘어 인류 보편의 경험이 됩니다. 셋째, 정신적 황폐함과 재생. 황무지는 절망의 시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희망의 시이기도 합니다. 천둥의 목소리는 명령합니다. 주라, 공감하라, 절제하라. 이것은 재생의 조건입니다. 황무지에서 벗어나려면 우리는 다시 연결되어야 합니다. 자신과 타인과 세계와.
엘리엇이 가장 많이 사용한 신화는 아서왕의 성배 전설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어느 왕국에 어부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상처를 입었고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왕이 상처를 입자 왕국 전체가 황무지가 되었습니다. 땅은 메마르고 백성은 고통받고 아무것도 자라지 않습니다. 왕국을 구원하려면 기사가 성배를 찾아야 합니다. 그리고 올바른 질문을 해야 합니다. 왕이여, 무엇이 당신을 괴롭히십니까? 엘리엇은 또한 제임스 프레이저의 황금가지를 참조했습니다. 이 책은 고대 종교의 죽음과 재생의식을 연구합니다. 왕이 늙으면 죽고 새로운 왕이 즉위하면 대지는 다시 풍요로워집니다. 겨울이 오면 신은 죽고 봄이 오면 신은 부활합니다. 엘리엇은 이것을 정신적 과정으로 읽었습니다. 낡은 자아는 죽어야 하고 새로운 자아가 태어나야 합니다. 황무지는 그 과정입니다. 죽음과 재생 사이. 황무지는 천구백이십이 년에 쓰였습니다. 하지만 이 시는 여전히 현재형입니다. 우리는 여전히 황무지를 걷고 있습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우리의 내면은 여전히 파편화되어 있습니다. 의미를 잃고 연결을 잃고 방향을 잃었습니다. 우리는 연결되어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더 고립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맺지만 진정한 대화는 없습니다. 우리는 정보에 둘러싸여 있지만 의미는 찾지 못합니다. 이것이 현대의 황무지입니다. 엘리엇의 시는 우리에게 거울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당신의 내면입니다. 당신도 황무지를 걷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시는 희망을 줍니다. 천둥의 목소리처럼 주라, 공감하라, 절제하라. 우리가 다시 연결된다면 황무지에도 비가 내릴 수 있습니다. 이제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가장 황폐했던 순간은 무엇인가요? 모든 것이 메말랐던 시간, 아무것도 자라지 않았던 시간. 그 뒤에 찾아온 작은 천둥의 목소리는 무엇이었나요? 희미하지만 당신에게 방향을 준 목소리. 황무지를 건너는 과정에서 무엇을 잃고 무엇을 얻었나요? 엘리엇의 시가 우리에게 말하듯 황무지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정입니다. 죽음과 재생 사이 황무지는 무너진 세계를 그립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파괴되었다는 것은 모든 것을 새로 쌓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엘리엇은 말합니다. 이 파편들로 나는 나의 폐허를 지탱했다. 우리는 파편으로 새로운 것을 만듭니다. 무너진 것에서 의미를 찾아냅니다. 황무지는 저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재생의 전제 조건입니다. 겨울이 없으면 봄도 없습니다. 죽음이 없으면 부활도 없습니다. 당신의 황무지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걸으세요. 그리고 기다리세요. 천둥의 목소리를. 여기는 페르아미카. 당신의 황무지에도 언젠가 비가 내리기를. 샨티, 샨티, 샨티.